자, 오늘 이향연 대표가 여러분과 함께 주제로 나누는 그 내용은 동유럽 항만 연계 물류시장 현황과 전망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이향연 대표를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 여성 리더라고 소개를 너무 잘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좀 전에 식사 자리에서 잠깐 이 테이블에서 얘기를 나눴는데 제가 왼쪽 오른쪽 뒤를 돌아봐도 어, 정말 새까만 남자들이 줄을 이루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더욱이나 여성 리더로서 이 자리에 참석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저를, 저를 발표의 어, 시간을 주신 어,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죄송스러운 말씀은 오늘 저에게 할당된 시간이 사실 이십 분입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설명을 줄여서 줄여서 하려고 노력을 해도 이십오 분 이상이 좀 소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지겨우시겠지만 자리 뜨지 마시고 <laughs> 끝까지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먼저 저 인사를 드리면, 어, 현재 중남미와 그리고, 어, 유럽, 동유럽에서 열심히 외화벌이를 하고 있는 E two E Logistics 솔루션 대표 이향연이라고 합니다. 어, 먼저, 음, 오늘 사실 동유럽이라는 주제로, 어, 강연을 요청을 받았는데 사실 저보다 동유럽에 대해서 정말 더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이 이 자리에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제가 아는 정보 하에서, 어, 현재 상황, 시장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향후 전망이 어떤지, 어, 그리고 조금의 제가 가진 인사이트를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먼저 이 지도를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아까 그 김병준 위원장님께서는 좀 말씀으로 정말, 어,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는 오늘 좀 슬라이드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practical한 데이터들이 많다 보니, 어, 슬라이드 위주로 갈 수밖에 없음을 좀 양해를, 어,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장에 보시면 이 동그라미, 초록색 동그라미가 있을 거예요. 초록색 동그라미 안에 있는 지역들을 보면 여러분들과 굉장히 익숙한 지역들이죠. 슬로바키아와 헝가리를 메인으로 이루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말하고 있는 동유럽이라 함은 슬로바키아와 헝가리를 중심으로, 어, 바깥 동그라미 테두리죠. 노란 테두리에 있는 폴란드, 폴란드 남쪽, 그리고 독일의 남쪽 지역, 슬로베니아, 크로에시아, 어, 뭐 루마니아, 그 다음에 세르비아, 이런 지역들까지 저희가 요즘은 동유럽이라고 칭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는 현재 이 동유럽을 중심으로 물류를 하고 있고, 지난 코로나 기간 제가 한 열 번은 좀 안 되겠지만, 어, 그런 방문 횟수를 통해서 이 지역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 지역을 조금만 더 줄여서 한번 표현을 해보자면요. 저 칼라로 표시되어 있는 지역들이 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지역들입니다. 동유럽이라고 말하는 지역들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익숙한 이태리 지도가 보이시죠? 이태리와 조 칼라 지역 사이의 해를 저희가 Adriatic Sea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이 칼라가 있는 동유럽 지역을 조금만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확대를 하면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체코부터 시작해서 루마니아까지. 죄송합니다만 책자에 조금 프린트가 잘못되어 있어서요. 헝가리가 중복 표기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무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런 동유럽 지역들의 물류를 하기 위해서는 어, 어떤 라우팅이 가장 어, 효율적일지를 저희가 고민을 해보면요. 당연히 Adriatic Seaport에 있는 어떤 항구를 이용을 해서 들어가는 게 가장 효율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Adriatic Seaport 중에 어, 하나죠. 이태리는 트리에스테입니다. 엠에스씨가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트리에스테 항이 있고요. 그리고 슬로베니아에 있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루카코퍼라는 코퍼 터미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크로아티아에 있는 아주 작은 항만이죠. 에이지씨티라고 불리우는 리에카 항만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터미널들은 저희가 일명 Adriatic Seaport라고 부르게 되죠. 그런데 누가 봐도 저 지역들은 Adriatic Seaport를 이용을 해서 들어가야 물류적으로 가장 효율적일 수밖에 없는 지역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물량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 이유인즉슨 포트들이, 항만 시설들이 그렇게 지금 많이 발전을 돼 있는 상태가 아니고요. 그리고 터미널 capa가 어, 서유럽, 즉 저희가 얘기하는 main port, 유럽 포트들에 비해서 굉장히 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 그러한 이유로 선사들이 지금 현재 크게는 세 개의 얼라이언스가 있죠. 세 개의 얼라이언스 중에서 두 개의 alliance만 메인으로 Adriatic Seaport를 콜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선복 문제로 운임 측면에서 봤을 때는 Adriatic Seaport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 유럽의 outport 측이죠. 저희가 얘기를 하는 서유럽, 어, Germany나 아니면 네덜란드 쪽으로 들어가는 게 여전히 운임이 쌉니다. 그러다 보니 어, 실화주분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outport를 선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저희가 transit time을 한번 보면요. 상해하고 부산발 기준으로 transit time은 유럽의 outport 쪽으로는 약 삼십칠 일에서 사십삼 일 정도 걸립니다. 그런데 Adriatic Sea 쪽으로는 이십삼 일에서 어, 네, 삼십삼 일 정도, 제 글자가 안 보이는데 그 정도 걸리죠. Transit time 측면에서 약 열흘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누가 봐도 Adriatic Seaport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운임이나 선복 문제, 문제로 인해서 저희는 Adriatic Seaport를 이용을 많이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 지역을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탄소 배출량 문제입니다. 아까 위원장님도 그렇고 오프닝 하실 때도 그랬지만 탄소 배출량에 대한 어, 여러 번의 언급이 나왔는데요. 어, 실제 당연히 transit time이 열흘 이상 더 걸리는 지역 쪽으로는 가기 위해서는 배에 벙커를 더 태울 수밖에 없겠죠. 그럼 탄소 배출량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좀 눈여겨볼 부분은 어, carbon footprint, 씨오투 emission에 대한 거를 좀 더 어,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현재 Adriatic Seaport 경우에는 서유럽 또는 북유럽 대비 약 칠 일에서 십 일의 짧은 transit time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보통 아시아에서 배가 출항을 하면요, 이 지역을 지나가게 됩니다. 저희가 일명 말하는 지중해죠. 지중해를 건너기 전에 수에즈 운하를 지나서 지중해를 건너는데 이 수에즈 운하에 포트사이드, 포트사이드라는 포트가 있습니다. 포트사이드 기준으로 과연 카본 어, emission, 탄소 emission이 어느 정도나 나올까를 한번 살펴보면요. 이십 톤을 선적한 사십 피트 컨테이너 기준으로 포트사이드에서 함부르크까지 가는데 약 육천육백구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되고요. 어, 카본 씨오투 emission은 약 천백이 킬로미터 정도 씨오투 emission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포트사이드에서 아드리아틱 게이트웨이죠. 아까 말씀드린 그 세 개의 항구 쪽으로 갈 경우는 이천사백육십팔 킬로미터고 약 사백십오 킬로미터의 씨오투 emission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 많이 들으셨겠지만 아까도 말씀을 하셨지만 유럽에서 최근 발효한 법 중에 탄소 국경세라는 게 있습니다. 즉 유럽 역내로 수입되는 화물이 화물의 탄소가 자국에서 생산되는 화물 대비 탄소 비중이 탄소 emission 비중이 높을 경우에는 그에 대한 세금을 부과하겠다는 건데요. 결국 아시아에 있는 country들은 유럽의 물건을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 탄소 배출량이 얼마인지도 앞으로는 계산을 하면서 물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포트까지 간다고 해서 물류가 다 끝나는 건 아니죠. 가장 중요한 거는 포트에서 내륙까지 운송을 하는 구간인데요. 현재 Adriatic Seaport의 경우에는 전체 물량의 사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들이 어, 철송으로 지속적으로 운-, 지속 운송이 가능한 어떤 그런 인프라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숫자로 조금 더 정확하게 보면요. 독일에 있는 뮌헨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여긴 독일의 남쪽 지역에 있죠. 뮌헨으로 예를 들면 컨테이너를 사십 피트 컨테이너 하나를 보냈을 때 실제 숫자로 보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션의 경우는 Adriatic Seaport를 들어갈 때와 함부르크로 들어갈 때 저렇게 어, 탄소 배출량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포트에서 뮌헨까지 들어갈 때를 보면 역시나 함부르크에서 들어갈 때보다 탄소 배출량이 훨씬 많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 Adriatic Seaport를 이용을 했을 경우에 약 오십 퍼센트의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으며 현재, 어, 종-, 방금 전 공유드린 샘플을 비교를 했을 때 천십칠 킬로그램의 어, 씨오투 emission을 saving을 할 수 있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Adriatic Seaport의 어떤 물량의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현재, 어, 방금 말씀드린 세 개의 항이죠. 트리에스테 그리고 코퍼, 리에카항을 어, 어, 더하기해서 베니스, 이태리에 있는 베니스항도 Adriatic Seaport에 포함을 시키고 있고요. 이 네 개의 지역들을 보면 그래프가 가장 긴 그래프는 현재, 어, 코퍼 터미널입니다. 잠시만요.
뒤로 좀 돌아갈게요. 네. 여기 보면은 그래프가 가장 긴, 어, 이 지역이 코퍼고요. 코퍼로 들어가는 물량의 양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약 백만 티유 정도 됩니다. 어, 그리고, 어, 베니스하고 트리에스테도 그거보다는 작지만 역시나 물량의 중간 정도 차지를 하고 있죠. 그런데, 어, 트리에스테, 코퍼 그리고 베니스를 보면 물량의 증감이 최근 그렇게, 어, 두드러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조금 하이라이트를 하고 싶은 부분은요, 이 물량이 제일 적은 지역인 리에카항입니다. 리에카항의 경우를 보면 꾸준한 물량이 계속 증가가 되고 있고요. 왜 이 리에카항이 이렇게 물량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향후 이 리에카항을 통한 물량이 어떤 변화가 있을지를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저희 사무소가 법인이 리에카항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제가 리에카에, 어, 호의적인 부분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조금 더 리에카에 있어서의 어떤 물량 흐름을 한번 좀 더 볼까요? 어, 이 회색 그래프가 전체 리에카항으로 들어오는 물량의 그래프입니다. 어, 증가 속도를 보면은 퍼센티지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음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물량이 늘고 있고, 물론 당연히 전체 볼륨은 코퍼항 대비 굉장히 낮은 편이기는 하죠. 그런데 조금 주목할 만한 부분은 이 철송 비중입니다. 철송 비중, 철송의 증가 비중이 전체 물량의 증가 비중 대비 좀 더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천십칠 년에 철송시장 자율화가 이루어지면서, 어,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의 철송 물량의 증가를 보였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어, 철송 기반 시설에 대한 인프라를 업그레이드하면서 좀 더 많은 물량이 철송으로 이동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 리에카 항만으로 들어오는 경우에 반 정도의 물량이 거의 철송으로 연결돼서 유럽 내륙으로 연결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리에카가 가진 또 다른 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어, 위에 있는, 어, 이 지역들은 전부 다, 다 항만이죠. 리에카, 로테르담, 함부르크, 안트워프 등등 이 나머지 네 개의 포트들은 전부 다 서, 서유럽에 있는 포트들입니다. 서유럽 대비 리에카에서 유럽 내륙으로 들어갈 경우에 훨씬 키로수가 짧습니다. 당연히 탄소 배출량뿐만 아니라 transit time 측면에서도 리에카를 이용함이 훨씬 이점이 있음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어, 리에카항을 이용을 함에 있어서 왜 저희가 또 다른 이점이 있을까를 보면 작년까지만 해도요, 리에카에서 철송 연결 상황이 여기 헝가리 있죠. 헝가리 밑에 지역 쪽으로만 철송이 좀 원활하게 연결이 되어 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철송 회사들이 투자를 많이 해서 독일의 남쪽, 그리고 폴란드 남쪽, 어, 체코, 어, 슬로바키아, 그리고 오스트리아까지 철송이 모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로 인해서 철송 물량이 더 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코퍼를 예를 들면 어, 지난 삼 년 동안의 철송 물량과 어, 트럭 운송의 물량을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코퍼의 경우는 삼 년 동안 트럭 물량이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죠. 그리고 철송 물량은 조금씩 줄고 있습니다. 이유인 즉슨 아까 물량을 보셨겠지만 리에카의 두 배 이상의 물량을 코퍼에서 처리를 하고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철송 인프라가 조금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현재 코퍼항으로 컨테이너를 선적을 할 경우에는 내륙 운송 연결을 위해서 철송을 약 이 주 정도 기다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이유로 코퍼에서는 급한 고객사들은 어쩔 수 없이 트럭으로 뺄 수밖에 없는 경우인지라 철송 물량이 많이 줄고 있는 반면에 리에카 같은 경우는 물량은 크게 증가하지는 않았지만 여전히 철송 인프라는 조금 더 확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철송으로 연결하는 transit time이 굉장히 빠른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서 리에카는 트럭 물량은 줄고 전체 포션이, 어, 철송 물량은 조금씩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에카는 왜 여전히 물량이 그렇게 적을까요를 한번 들여다보면 이 터미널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 터미널인데요. 에이지씨티 터미널이라고 합니다. 아마 저희가 부산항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정말 작구나, 되게 아담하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선석이 굉장히 짧아서 큰 배가 붙지도 못하고 그리고 수심이 좀 많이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큰 배가 여전히 붙지 못하는 상황이고 큰 배 두 개가 동시에 붙기도 좀 힘든 터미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최근에 머스크의 에이피엠 터미널이 투자를 결정을 하고 건설을 시작을 했죠. 어, 리에카, 크, 어, 크로아티아에 있는 어떤 오일 컴퍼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에나그룹과 지분 투자를 해서 터미널을 건설을 시작을 했습니다. 터미널 이름이 리에카 게이트웨이, 어, 알지라고 부르는데요. 앞으로 이렇게 두 개의 터미널이, 예, 여기서 물류를 진행을 하게 될 건데 이 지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 나라는 부산이나 광양이나 인천이나 보면 항만의 배후 부지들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런데 리에카는 지역 자체가 항만이 있으면 길을 건너면 바로, 어, 주민들이 거주하는 residence area입니다. 현재 구터미널도 그렇고 신터미널도 그렇고요. 그래서 리에카에서 어떤 물류 사업이라 하면 항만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약 십 킬로미터 떨어진 산 위에 배후 부지들을 지금 많이 짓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조금 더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 도시에서의 어떤 이 리에카에서의 어, 항만 발전은 어떻게 이루어질까 조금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에이지씨티 터미널이죠. 아드리아틱 게이트 컨테이너 터미널인데요. 에이지씨티는 아이씨티에스아이 그룹, 필리핀 그룹인데요. 이 그룹이 오십일 퍼센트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는 터미널이고요. 현재 길이는, 어, 삼백 미터와, 어, 삼백이십육 미터로 육, 아, 육백 미터 이상의 선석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수심이나, 어, berthing 문제로 인해서 선박 자체가 만 사천 티유급의 선박밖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만 사천 티유라고 하면 요즘 나오는 선박들 대비 굉장히 좀, 어, 크지 않은 사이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죠. 그런데 앞으로 머스크 에이피엠 터미널에서, 어, 시작을 하려고 하는 항만 사업은 어, 일단 기본적으로 터미널 자체의 사이즈가 기본으로 다르고요. 그리고 에이피엠 터미널이 오십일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엔화그룹이 사십구 퍼센트 지분으로, 어, 설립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 사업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큐투에 완료, 완공이 될 예정이고 선석 하나를 먼저 완공을 해서 배를 투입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단계 사업은 이천이십육 년도에 완공을 할 예정입니다. 사업 규모는, 어, 사실 유럽 펀딩 자금부터 시작해서 여러 규모, 금액이 많이 들어가서 좀, 어, 대규모의 사업, 어, 사업 자금을 투입을 해서 시작이 될 거고요. 길이를 보면, 어, 여기도 육백 미터 이상의 선석을 확보를 해서 배가 두 대가 동시에 붙을 수 있도록 만들 예정이고 연간 처리 물량은 약 백만 티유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래프에서 보셨지만 코퍼 같은 경우 작년 한 해 처리 물동량이 백만 티유였습니다. 그러면 에이피엠 터미널에서 자체 선박을 가지고, 어, 처리를 하고자 하는 물량, 물량만 백만 티유겠죠. 그러면 현재 코퍼 사이즈보다 일단은 터미널 하나의 사이즈로 봤을 때도, 어, 훨씬 더 큰 규모로 터미널 운영을 할 계획이고요. Max 선박 사이즈는 이만 사천 티급 어, 선박을 투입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항만 시설을 보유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위원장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eco-friendly한 어떤 그런 산업 시설을 갖추려고 하고 있고 탄소 로드맵, 탄소 배출의 기두, 탄소 탈탄소화를 위한 로드맵을 기준으로 터미널을 건설 중에 있습니다. 조금만 더 저희가 이 신규 터미널에 대한, 어, 퓨처를 좀 보겠습니다. 에이지씨티는 그래서 이 리에카 에이피엠 터미널에 대항하기 위해서 그들도 이만 티급 선박 접안을 할 수 있는 어떤 berth deepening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터미널 내에 철로를 증설을 해서 혹시 있을 수 있는, 어, 철송 congestion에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inland 터미널과 depot를 아까 말씀드린, 어, 배후부지가 아니라 좀 산 위에 있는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지역에 배후부지를 확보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berth capacity 자체도 터미널에 있는 크레인도 좀 더 확충을 해서 berth capacity 자체를 조금 더 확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피엠 터미널의 퓨처 플랜을 조금 보겠습니다. 뒤에 초록색 바탕과, 어, 파란색 바탕을 커런트와 퓨처로 조금 나눠봤는데요. Vessel capacity 측면에서는 머스크가 넣을 수 있는 배가 현재는 만 사천 티유급밖에 못 들어가고 있는데 향후에는 이만 사천 티유급 배를 붙일 수 있는 이십 미터 수심을 확보를 하고자 합니다.
제가 이게 머스크 홍보대사 같은데 사실 그건 아니고요. 지금 터미널이, 신규 터미널이 이렇게 생긴다는 것을 <laughs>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물량 측면에서는 현재 머스크 자체로만 처리를 하고 있는 물량이 약 이십만 티유 정도 되는데 향후에는 약 백만 티유 이상, 즉 네 배, 다섯 배 이상의 물량을 이, 어, 터미널에서 처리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아마 오 년 전에, 오 년 전이 아니라 사 년 전에 머스크가 어떤 선언한 거를 기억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우리는 더 이상 해운회사가 아니다. 우리는 종합물류회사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자회사인 담코와 합병을 했죠. 머스크는, 어, 어떤 해상만 가지고, 어, 기업을 운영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즉 내륙 물류까지 연결을 한 어떤 인프라를 구축을 하고 그 사업을 확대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현재 logistic concept의 어떤 내륙 터미널을 구축을 하려고 하는 것이, 어, 머스크의 향후 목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너무나도 중요하게 보-, 보는 transit time 측면을 한번 볼까요? 현재는 상해 기준으로 리에카까지 갈 때 하이파, 코퍼, 트리에스테, 리에카 이렇게 기준을 들러서 가기 때문에 삼십 일 이상의 transit time이 걸립니다. 어, 이 중에서 리에카를 다이렉트로 콜링을 할 수 없는 이유는 어, 배 사이즈도 있겠지만 실제 컨테이너에 차 있는 컨, 어, 컨테이너들이죠. 배, 선복, 아, 선박에 차 있는 컨테이너들의 무게 때문에 리에카 항만을 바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코퍼와 트리에스테를 들러서 물건을 내리고 리에카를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transit time이 굉장히 길 수밖에 없는데요. 향후 터미널이 완성이 되고 나면 상해에서, 어, 리에카 또는 코퍼를 다이렉트로 콜링을 할 예정입니다. 그럴 경우 first calling port까지 걸리는 transit time이 약 이십삼 일 정도고요. 이 시간은 칠 일 정도 이상 앞당길 수 있는 시간이고 아까 처음 말씀드린 유럽의 outport죠. 어, 그 기준 대비해서 열흘 이상의 transit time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지역입니다. 어, 어떤 이런 이점으로 인해서 저희가 이 항만을 조금 이용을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향후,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항만 터미널이, 음, 과연 머스크 에이피엠 터미널만의 일일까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현재 크로아티아는 인구가 약 사백만 정도 되는데요. 저희 나라 대비 한 십분의 일 수준도 되지를 않죠. 그리고 이 나라 자체가 제조업이 발생, 어, 어, 어떤 발전을 한 나라도 아니기 때문에 이 리에, 크로아티아 자체 정부 내에서 신규 터미널이 들어오고 크로아티아 전체가 어떤 유럽으로 가는 게이트웨이가 된다는 거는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어떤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로아티아 정부 차원에서 지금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요. 특히나 여러분 쉥겐, 비쉥겐이라는 말씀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크로아티아는 작년까지는 비쉥겐, 어, 협약 지역의 area였습니다. 그래서 어, 비쉥겐끼리는 비쉥겐의 경우는 쉥겐 지역과 국경으로 갈 때 어떤 통관 문제나 그리고 border control 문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올해부터는 쉥겐 지역에 가입을 하면서 border를 지날 때 passport control이 없기 때문에 통관이 굉장히 용이해졌고요. 어, 그리고 현재 지금 도, 동일한 통화인 이유를 쓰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그럼으로 인해서 크로아티아 정부에서는 조금 더 유럽 펀딩 자금을 끌어들여서 이 나라 전체를 물류 기주로 발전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최근에 화면에서 보시듯이 어, 저희 port, 부산 Port Authority와 어떤 엠오유를 체결을 했습니다. 엠오유의 주 내용은 내륙 물류 터미널을 공동 개발을 하자라는 게 주된 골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까지 어느 정도 제가 리에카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과연 이 Adriatic Sea 자체는 어, 지중해 전체 볼륨의 몇 프로나 차지할까요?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적죠. 어, 앞으로 물류 터미널이 좀 더 생산, 어, 만들어지고, 어, 했을 경우는 조금 더 이 Adriatic 볼륨이 늘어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그러면 저희가 가장 궁금한 한국 기업들은 유럽에 얼마나 진출을 해 있을까요? 어, 이 슬라이드는 책자에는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만의 또 자산이기 때문에 제가 <laughs> 프린트는 하지 않았고 이렇게 화면 공유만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동유럽에 진출해 있는 한국 기업들 리스트입니다. 어, 그리고 당연히 대기업 위주로만 list up을 했는데요. 그냥 딱 봐도 굉장히 많죠. 근데 저희 나라 대기업이 진출을 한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대기업만 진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대기업의 물건을 납품하기 위한 일 차, 이 차, 삼 차 vendor들이 같이 진출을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많은 물류기업들도 지금 진출을 해 있죠. 어, 그럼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선순환인데요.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성장을 하고 그에 따라서 같이 물류기업도 성장을 한다라고 볼 수 있는 측면이 있지만 또 다른 측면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좀 뒤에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먼저 코퍼항으로 들어가는 물량을 origin country별로 한번 좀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다 차이나 기업이죠. 그리고 한국은 어, 네, 퍼센티지 한 차이나의 반 정도보다 조금 더 많은 상황입니다. 물론 선적은 중국에서 했지만 그 물량 자체가 한국 기업들에 의해서 컨트롤되는 화물도 분명히 많이 있을 겁니다. 그 물량을 뺀다 해도 코퍼항으로 들어가는 물량의 어, 대부분은 여전히 중국 화물이 차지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리에카항으로 하는 그 항으로 들어가는 화물은 좀 더 중국 화물이 훨씬 많네요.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음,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왜 리에카보다는 코퍼가 한국 화물이 많냐를 보면 일단 저희, 어, 나라의 대기업 이자 물류 회사가 거기에 좀 포진을 해 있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코퍼항이 first calling port이다 보니까, 어, 리에카보다는 어떤 transit time 측면에서 짧아서, 어, 자동차 부품 기업이 주를 이루고 있는 한국 기업들은 transit time에 민감하기 때문에 포포항을 좀 더 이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오늘 좀 제가 이 마지막 슬라이드인데 여기에서 좀 보고자 하는 것은 과연 어, 물류회사들, 한국계 물류회사들이 어, 과연 한국계 기업들만 저희가 어, 물류 handling을 했었을 때 미래에 살아남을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요를 조금 화두로 던지고 싶습니다. 그래서 중국 기업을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요. 여기에는 제가 blank로 비워놓은 칸도 많습니다. 사실은 다 조사를 하지는 못했어요. 이거는 중국에 있는 초대기업 위주로만 제가 list up을 해봤고요. 현재 진출해 있는 중국의 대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어, 장, 내년 한 해죠. 내년 한 해 진출하기로 계획한 중국 기업들이 정말 열 개 이상의 대기업들이 줄을 서고 있고요. 헝가리 같은 경우는 어, 에이치아이피에이, Hungary Investment Promotion Agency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그 조직은 자국으로 들어오는 외국계 기업을 유치하는 어떤 프로모션하는 기관인데요. 그 조직이 향후 오 년 동안 포커스하는 일 위 지역이 다 중국입니다. 그 말인즉슨 한국계 기업보다는 중국계 기업을 그들은 더 많이 끌어, 끌어들이겠다는 어떤 어, 신념을 <laughs> 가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게 봤을 때 어떤 동유럽의 현재 포진해 있는 한국계 기업 대비 중국계 기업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 물류회사들은 어떻게 앞으로 어, 방향을 좀 전환을 할 것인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여기까지 저의 인사이트를 마지막으로 공유드렸습니다. 네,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